네, 소미양 무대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. 자, 네, 인사 말씀 잠시 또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부로 솔로 데뷔를 하게 된 소미입니다. 오랜만에 만나뵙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아직 그 기사가 다 내용이 다른 것처럼 아직까지 확실한 건 저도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확실하게 딱 들은 건 없는데 계속 기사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지만 아직 저도 확실한 건 잘 모르겠습니다.
아, 확실한 건 모르시겠고.
네. 일단 오는 길에 도연 언니가 영상통화를 걸어줬어요. 그래서 제 긴장을 풀어주려고 영상통화를 걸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조금이나마 긴장이 조금 풀리고 재미난 통화를 통해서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, 심적으로.
네. 뭐라고 하시던가요, 도연 양께서?
언니가 "야, 너 showcase 아니야?" 이러면서 너 준비 잘했으면 좋겠고 오늘 떨지 말고 잘했으면 좋겠어 이런 식으로 정말 먼저 데뷔한 선배로서 그런 말을 해주는 게 너무 감사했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좋습니다.
저는 이 솔로 데뷔라는 게 자체가 저한테 굉장히 오랜 시간을 기다려왔고 준비를 해왔던 시간이라서 흔들리지 않고 저는 저대로 나름 열심히 준비를 해서 오늘을 위해 이렇게 잘 준비를 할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좋습니다.